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WCC의 심각한 문제점들을 제가 오래전부터 수없이 알리고 있어요. 또 싸우고 있고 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NCCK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제 유튜브 영상을 보셨던 분들이라면 몇 가지만 제대로 들으시고 팩트체크 하셨던 분들이라면 제가 WCC를 배교 집단이라 또 NCCK를 배교 집단이라 이야기를 해도 절대로 거부감을 느끼지 않으실 겁니다. 사실이니까. 여기에 가입되어 있는 교단들은 탈퇴를 해야 됩니다. WCC, NCK 퇴출시켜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하나님 손대실 겁니다. 심판받을 만한 그런 짓들을 WCC가 NCCK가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원수 마귀가 하는 중요한 작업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성경의 권위, 말씀의 권위를 무너뜨리는 겁니다. 이 마귀가 굉장히 중요한 목표로 두고 있는 사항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행위로 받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셨어요. 그 피로 죄사함 받는 거죠. 근데 죽으시고 끝났다면 그분이 메시아라는 거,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는 거 믿을 길이 없어요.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나셨죠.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복음은 하나님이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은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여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리라. 십자가와 부활. 중요하죠. 자, 예수님이 구원의 문을 활짝 열어놓으셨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구원받느냐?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아까 말했죠? 행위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고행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리라. 요한복음 3장 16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 요한복음 1장 12절 13절 말씀. 너희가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에베소서 2장 8절과 9절 말씀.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로마서 10장 9절 10절 말씀. 이거는 외우세요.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자, 그런데요, 이 구원받는 믿음을 가지게 해주는 게 뭐냐? 그게 말씀이죠. 그게 성경이란 말이에요. 그런즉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로마서 10장 17절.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또 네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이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얻게 하는 게 뭐냐? 성경. 성경이 우리에게 구원받는 믿음을 가져다 준다는 거죠. 디모데후서 3장 15절 말씀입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요한복음 20장 31절 말씀. 성경을 기록한 목적이죠. 예수 믿고 구원받게 만들려고. 자, 근데 성경의 권위를 무너뜨린다? 그럼 구원의 문이 막히는 거죠. 그러니 원수마귀가 원하는 거예요. 원수마귀의 목적이에요. 성경의 권위를 무너뜨리는 거. 자, 그래서 원수마귀는요, 세상 문화를 통해, 진화론을 통해, 또 과학을 통해, 또 정치를 통해, 제도를 통해, 법을 통해, 시스템을 통해 이 성경을 짓밟으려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거든요. 근데 여러분, 자, 외부에서 막 공격을 해야 돼요. 근데 성이 난공불락의 요새예요. 근데 안에서 불을 지른다고 해봐요. 안에서 성문을 열어준다고 해봐요. 안에서 공격이 시작된다고 해봐요. 그러면 난공불락의 성도 큰일 나요. 마찬가지예요. 외부에서 다양한 제도와 시스템, 법, 사람, 철학, 사상 통해서 공격해 들어오는 것보다 더 위험한 게 아니야. 뭐냐? 이 내부에서 무너뜨리는 거죠. 그 역할을 WCC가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러니 위험한 존재인 거죠. 반드시 처리해야 되는 겁니다. 제가 전에도 인용을 했어요. 근데 반복적으로 좀 알릴 필요가 있습니다. 유니언 신학교 출신의 랄프 로드 로이 목사라는 사람이 있어요. 랄프 로드 로이. 이 유니언 신학교는 참 문제가 많습니다. 정연경 교수가 이 유니언 신학교죠. 이대에 있다가 유니언 신학교로 갔죠. 승리하고 함께 지내고 불교를 굉장히 높이 평가하는 캔버라 WCC 총회에서 굿판을 벌였던 여자가 역시 유니언 신학교죠. 자, 이 랄프 로드 로이가 어떤 정신 나간 소리를 내는지 들어보세요. 교회 안팎에서 볼 수 있는 수치스럽고 열생적인 사회적 태도들이 도처에서 나타나 그 바이러스로 성경이 오염되었으며, 성경이 오염되었답니다. 성경에서 나오는 독소는 오늘까지 그대로 남아있다. 그런데도 교회는 오늘날까지 아무런 손도 쓰지 않았다. 이 모든 일은 핑계할 수 없다. 기독교는 지난 2000년 동안 어두움에 쌓여 있었으나 20세기에 와서 자유주의 신학자들이 갑자기 나타나므로 신은 마침내 그들을 통해서 세상을 빛으로 인도했다. 이것이 바로 공산주의 정신이다. 이미 설정된 진리들을 파기하고 위대하다는 종교 교리들을 무위로 만들고 사람들을 쇠뇌하여 옛적의 진리라고 부르던 것이 더 이상 진리가 아니며 모든 설정된 기득권에 반항하게 하여야 한다.
이 랄프 로드로이가 누구냐면요, 미국 NCC의 대변자입니다. 미국 NCC. WCC 에큐메니칼 운동의 열성적인 추진자입니다. 이걸 어떻게 용납합니까? 용납하면 안 되잖아요. 자, 사무엘 와이어라는 사람, 이 사람도 제가 예전에 소개를 했어요. WCC와 관련된 오하이오주 목회자 세미나에서 성경에 대해서 설교하면서 한 말입니다. WCC와 관련된 목회자 세미나. 이때 진짜 끔찍한 얘기를 했어요. 성경은 거짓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세상에 어떤 책도 성경과 같이 저질적인 저변을 드러낸 책은 없을 것입니다. 성경은 신이 쓴 책이 아닙니다. 만일 신이 썼다면 이보다는 훨씬 잘 썼을 것입니다. 만일 지금 이런 책을 쓴다면 미국 우체국을 통하여 우송될 수 없을 것입니다. 성경에는 어린이들에게 맞지 않는 소재가 많다는 결론을 내려야 할 것입니다. 오늘의 무법 상태는 주일학교에서의 가르침과 성경이 비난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성경의 거짓말이 계속된다면 현 세대는 성경에 대해 아무런 흥미를 갖지 않을 것입니다. 모세나 십계명에 대해 이런 거짓말을 계속해야 할 것입니까? 예수는 동정녀 탄생에 대해 아무런 언급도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의 신성은 언덕 위의 콩알보다 더 가치 없는 말입니다. 교회가 하나 되기 위해서는 성경을 폐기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성경은 20세기 문명에는 아무런 역할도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WCC가 이 부분에 대해서 사과한 적 있어요? 이거 잘못됐다라고 공개적으로 해명한 적 있어요? 안 하죠. 여러분, 이런데도 배교가 아닙니까? 이런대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임하지 않겠어요? 이 내부에서 교회를 무너뜨리는 원수마귀의 도구예요. 그게 WCC예요. 그게 NCK예요. 근데 왜 이걸 내버려 둡니까? 통합교단 이거 해결하셔야 됩니다. 감리교단 이거 해결해야 됩니다. 이 두 교단만 제대로 움직여도 와야 됩니다. 움직임이 없는 건 아니지만 좀 더 강력하게 교단 차원의 대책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관여되지 않은 교단들도 목소리를 내야 됩니다. 왜 다른 것들은 이단 정죄하면서 WCC의 이 이단적인 행태에 대해서는 침묵하고 있습니까? 덩치가 크니까? 공격당할까봐? 불이익 얻을까봐? 그 비겁한 거죠. 하나님의 종이 아닌 거죠. 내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랴 사람을 기쁘게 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의 기쁨을 구하는 자였다면 그리스도종이 아니니라. 갈라디아서 1장의 바울 사도의 고백이죠.
예, 사람들 두려워서 몸살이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한국교회가 이 부분 해결입니다. 해결해야 됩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정말 큰일 날 겁니다. 이거 널리 널리 알려주시고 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